나는 묶었다. 취업 실패로 인해 지쳤던 내 마음도 묶고 연애 실패로 인해 무너졌던 내 정신도 다시 묶는다. <clears throat> 나는 푼다. 오랫동안 방 안에만 묵혀두었던 마음속 응어리를, 굳게 닫혔던 내 의지를 아직은 미약하지만 하나씩 하나씩. <clears throat>
야, 우리가 이렇게 밖으로 나온 게 몇 년 만이냐?
아, 글쎄 한 3, 4년 됐나?
왜 이렇게 굳었냐? 우리 같은 놈들은 밖으로 나온 것만 해도 성공 아니냐? 신발끈만 풀지 말고 긴장도 좀 풀어. 일단 올라가기 전에 몸이나 좀 풀자.
묶었다 풀었다. 아직 30년밖에 살지 않았지만 앞으로 살아갈 날들도 계속 이런 날들의 연속이지 않을까? 또 묶고 묶이는 날들이 오더라도 그냥 몸 풀고 긴장 풀듯이 한번 풀어보자. 너도 그렇다.